안녕하세요. 한별다육입니다. 오늘 날씨가 무척 덥네요. 지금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아마 이곳 온도가 삼십 도 이상은 훨씬 넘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얘네들 세 아이를 데리고 나왔는데요. 얘네는 셋 다 그 제이드 스타라고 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잠시 하나의 하나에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는 기존에 우리가 보통 볼 수 있는 제이드 스타예요. 뭐, 그, 평상시 많이 이렇게 수형이 볼 수 있는 그런 수형이죠. 지금 이 분이 십이 센티미터 풀분인데 꽉 찰 정도로 많이 컸어요. 손톱도 살아있고 예쁩니다. 그리고 얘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제가 최근에 데리고 온 애거든요. 아직 제가 그 분갈이는 아직 안 해줬어요. 그런데 얘도 제이드 스타라고 해서 데리고 왔는데 얘는 잎장 모양이 약간 그 특이해요. 변이가 왔나 봐요. 지금 여기도 요렇게 돼 있고 여기 모양 보이시죠? 여기 그리고 여기 모양도 꼬부라져 있습니다. 잎 모양이 좀 많이 변이가 왔죠. 그리고 여기 가운데를 보시면 생장점에 분지를 했어요. 지금 요 아래 제일 아래에 있는 완전 완전히 그 이 아래 잎이 그 환엽 스타일로 잎장 하나가 굉장히 커요. 적어도 한 칠 센티미터 정도는 돼 보이는 그런 그 환엽 모양의 저기 뭐 형태를 가졌거든요. 얘는 제가 스피드다육에서 그 데리고 왔는데 잎장 모양이 하도 어 이렇게 생겨갖고 희귀하게 생겨서 제가 얘를 또 데리고 와서 키우게 됐습니다. 어, 마음 같아서는 얘를 조금 분갈이를 좀 큰 분에다가 심어주고 싶지만 지금은 너무 날씨가 덥고 앞으로도 더 더울 거기 때문에 얘는 오늘 요 상태로 그냥 있다가 가을에 큰 분으로 심어줄 예정입니다. 얘도 제이드 스타라고 해서 제가 키우고 있는 애인데요. 어, 얘는 데리고 온 지가 한 일 년 정도 됐어요.
제가 그 요 애를 데리고 와서 저희 집 제이드 스타를 유심히 관찰을 했거든요. 그랬는데 처음 보여준 얘는 그런 정상적인 그런 아이예요. 그런데 얘도 잎장이 약간 요쪽이 이렇게 꼬부라지면서 여기도 꼬부라지고 여기 안쪽에도 여기 안쪽에도 지금 잎장이 변이가 오고 있거든요. 아마 이 제이드스타는 어, 잎장에 변이가 좀 많이 오는 그런 아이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잎장 변이가 왔어요. 저희가 그래서 이렇게 새 아이를 제가 키우고 있는데 최근에 데리고 온 얘가 잎장이 하도 어, 이렇게 음, 좀 희귀하게 생겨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어, 찍게 되었어요. 제가 얘네를 잘 키우, 키워서 어, 어떻게 잎장이 어떻게 또 변화, 변하고 있는지 어, 그것도 자주 영상에 올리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더운데 그 아이들 조금이라도 더 어, 한번 그 봐주시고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같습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